버서커 피고 가나요? 버서커 체력 계속 떨어져. 팔천, 칠천. 자, 계속 팔천 유지, 칠천, 칠천, 팔천 횡보 중. 자, 무슨 비트코인도 아니고. 자, 팔천, 다시 팔천, 팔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어요. 팔천, 다시 칠천, 칠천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칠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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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구백, 팔천, 팔천 안 가요, 팔천 안 가요, 팔천 갈라가라, 팔천 갈라가라, 다시 칠천오백.
자, 안녕하세요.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일단은 마도사에서 이도류로 클채 완료했고요. 비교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같은 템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또 사정이 있어가지고 일단 대충 좀 비교를 해봤는데, 먼저 마도사 같은 경우는 학살대지 같은 사냥터 기준으로 사십 분 동안 이백사십사만 원을 먹었거든요. 자, 일단 사십 분 사냥 기준 마도사로 학살의 대지에서 은총 사용해서 골드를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그리고 경험치는 영 점 영육구, 예, 영 점 영육구 정도 먹게 되네요. 일단 마도사가 사냥 속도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도류 같은 경우는 지금 일 분 남은 상태인데 이백사십사만 원이 다 돼가요. 자, 그리고 이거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템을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일 분 후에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십 분이 지났고 돈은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벌었는데 진짜 큰 차이가 안 나요. 이게 왜 큰 차이가 안 나면요, 자, 나 이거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게 제가 클체한 아이디고, 일단 영웅 스킬 같은 경우는 다 배웠어요. 뭐 연두색, 파랑색 영웅 스킬 다 배웠는데 버서커까진 배웠는데 요거 있죠. 그 아덴 스킬 이천칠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여기 오억짜리, 그리고 십억짜리 요걸 안 배운 상태예요. 자, 요거 일단 안 배웠고, 그리고 중요한 거 숙련도 일단 대충 찍어놨어요. 숙련도 작업도 안 돼 있고, 제일 중요한 거 무기, 젠장할 무기가 연두색 무기입니다. 기존에 이 마도사가 들고 있던 세계수 같은 경우는 지금 팔려고 올려놨고, 이거 팔고 그 데빌 어쩌고저쩌고 무기가 있어요. 요거 데스로드 듀얼 소드 요거 살려고 지금 저거 올려놨고요. 스킬도 안 배워져 있고 숙련도 작업도 안 돼 있고 무기까지 없는데 사냥 속도가 비슷해요. 진짜 거의 비슷해요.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유지력은 미쳤어요. 이 유지력이 말도 안 되거든요. 일단 템을 보시면은 바지 파템, 신발 파템, 시길 파템, 무기 연두색 이런데도 유지력이 말이 안 돼요. 이거 지금 캐릭터가 사냥 속도는 말이 필요 없죠. 원래는 제가 마도사를 했던 이유가 원거리라서 했던 건데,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원거리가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겹사 때문에 자리 두고 사냥하고, 게다가 사람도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시골 서버라고 불리는 사람 없는 서버로 가가지고 원거리 견제 없이 근거리도 이제 편하게 사냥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말이 근거리지 이거 원거리예요. 이거는 사거리 보세요. 자, 아니 사거리 보세요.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원거리지 어떻게 근거리야. <laughs> 자, 최고의 캐릭터를 얻고 말았습니다. 일단은 완, 만족 만족 대만족 중이고, 빠르게 해야 될 게 일단 무기 바꾸고, 그리고 빨리 신발 바꾸고, 이 각반 바꾸고, 그리고 빠르게 돈 벌어서 숙련도 작업한 다음에 이거 스킬들을 배워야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는데 이 얘거 스킬은 일단 이거 이천칠백만 원짜리는 치명타 오 퍼센트에 추가 데미지 오라서 별로 의미가 없고, 자, 오천오백만 원짜리 이 근거리 명중 오에다가 치명타 적중 시 엠피가 일 회복된대요. 요것도 큰 그건 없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리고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이제 Royal Duel Mastery. 이거 damage reduction 무시, 이것도 필요가 없고, Legendary Duel Mastery 스증폭 십, 이거 정말 중요하죠. 자, 스증폭 십에다가 무기에서 또 끌어오는 이십 퍼센트까지 스증폭이 삼십 퍼센트 오를 예정이고, 자, 지금 이거 명예훈장도 뭐야 성체속도 계속 모으고 있기 때문에 금방 삼천만 개 모아가지고 우리 Split Slash, 예, 요거까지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점점 더 세질 예정입니다. 요 정도인데 사냥 속도 보세요. 이게 어떻게 연두색 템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저는 여러분들이 흔히들 아는 뭐 그런 용캐, 라인캐 그런 캐가 아니에요. 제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중립, 중립 중에서도 살짝 높은? 예, 살짝 높은 그런 정도지 완전 센 용캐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도류가 지금 말이 안 돼요. 이거 미쳤어요 진짜. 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서 만약 무기 바꿔봐요. 날라다니는 거예요 그냥. 학살 왜 옵니까? 바로 채땅으로 달려버립니다. 자, 아마 이도류를 고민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 말이 안 돼요 지금. 이거 봐봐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무슨 원거리 대검이야. 맞잖아. 이거 원거리 대검이에요. 이거는 화살을 쏘는데 궁수가 화살 대신에 대검을 쏘고 있어요 지금. 딱 그 느낌이거든요 지금. 말이 안 돼요 이거. 너무 좋아. 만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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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 몇 번을 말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마도사한테는 슬프지만, 자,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마도사를 왜 버렸는지, 그리고 제 클체, 제가 클체를 시작을 단검으로 했다가 막 창으로 바꾸고 궁수 갔다가 퀵드로우 배웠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바로 대검 갔다가 마도사 갔다가 지금 이도 왔거든요. 자, 그 얘기 한번 해보고, 일단은 이도류 같은 경우는 완전 만족이네요 진짜. 사냥 속도가. 이거는 기준을 딱 보시면 아세요. 저는 완전 중간이고 근거리 백칠십오, 명중 이백이십구, 치명타 백십육에 스증폭 백칠십사 퍼센트고 이게 아마 이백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 더블 육십오 퍼센트에다가 방어는 이백오십, 리덕 칠십이에요. 센 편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나한테 맞지 않는 스펙 사냥터도 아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만족입니다. 아, 한번 채땅 한번 가볼까? 설마 이걸로 채땅이 되진 않겠죠? 에이, 채땅 되는 거 오반데. 아니 될까봐 무서워. 아이, 그렇다고 다이어를 쓸 순 없죠. 예. 저 가난하기 때문에 고요한 분지로 가려고 합니다. 자, 우리 가난한 폭격이 도움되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렇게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지가 않지? 아니 이거 소닉 무브 썼잖아. 이거 쓰고 두 번 빨라지던데? Dance of Warrior인가? Vicious Stance인가? 아니 그거 있었는데?
야, 여기 뭐야. 에이치피 회복하는 거 또 있네. 아, 소닉 레이지의 사정거리 대폭 증가가 있구나. 아, 근데 이게 이도류 오면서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저, 이거는 저한테는 안 좋은데 아마 이도류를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게 뭐냐면은 뭐 대검의 케이크, 마도사의 거스트, 아니면은 오브의 홀리라이트 이런 거 비싸잖아요. 근데 얘는 이거예요. 그거에 맞는 스킬이 스커지거든요? 이게 노쓸모예요. 이거 나 안 써요. 이거 이거 피브이피 전용 스킬이라서 이거 진짜 지제는 마도사보다는 이거 해야 돼. 이건 이도가 맞아. 이거 이도가 돈 덜, 덜 들어요. 걔네들은 뭐 퀘이크 없으면은 대검으로 안 쳐주고 막 그러잖아요. 퀵드로우 없으면 대검 궁수로 안 쳐주고. 근데 얘는 돼요. 막말로 영웅 스킬이 이거 뭐야, 소닉 뭐야, 트리플 슬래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얘는 날라다닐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되지 마라. 아, 이거 되는 거 오바지. 자, 일단 체력이 다른데 이거 지켜봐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 서커 서커 버서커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오지게 체력 채웁니다. 자, 일단 지켜볼게요. 이 사냥되면 말이 안 되지. 에이, 이게 왜 되는데? 아, 이게 왜 되는 거야 이거? 방어가 이백오십칠까지 올라갔네요. 이게 된다고? 와, 뭐야? 저 안쪽 방으로 들어와야지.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되면은 좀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아, 참고로 인형은 심대예요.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이 스킬이 이거 이거 진짜 있잖아요. 이거 안 배워도 된단 말이에요. 이거 안 배워도 되는 거예요. 쓰레기 쓰레기. 피케이 할 때만 쓰는 거지. 와, 그런데도 진짜 세다. 이거는 이젠 무소과금은 이도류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죠. 자, 피읍 볼게요. 지금 버서커 피읍, 버서커 피읍 가나요? 지금 버서커 지금 체력 계속 따라요. 지금 팔천, 칠천. 자, 계속 팔천 유지, 칠천, 칠천, 팔천 횡보 중. 자, 무슨 비트코인도 아니고. 자, 팔천 다시 팔천, 팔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어요. 자, 팔천 다시 칠천, 칠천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칠천구백, 칠천오백, 칠천오백, 칠천구백, 팔천, 팔천 안 가나요? 팔천 안 가나요? 팔천 갈라가다, 팔천 갈라가는 다시 칠천오백, 거의 팔천 유지. 어, 어, 둥 걸렸는데, 둥 걸렸는데, 둥 걸리면 골로 가는데. 어, 어, 어떻게 되나 이거. 자, 다시 팔천. 어, 뭐야 이거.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체력이 파-, 다시 팔천 유지. 어? 이거 되냐? 연두색 템 들고 이거 되냐 이 스펙에? 아니 이 스펙에 채땅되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다 칠천 원 떨어졌다. 아, 빡세네. 물약 오지게 빠네. 아, 다행이다. 아. 채땅은 안 되는 걸로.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이도류, 이도류에 대한 영상을 앞으로 꾸준히 올리도록 하고, 예, 채널도 관리해야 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정말 만족이에요 진짜. 그냥 한 줄 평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궁수가 활을 안 쏘고 대검을 쏘고 있어요. 딱 그 느낌. 자, 그럼 여러분들 진짜 이거 한번 고려해보세요. 아니 체력이 다시 팔천대로 또 유지를 하고 팔천대로 또 올라왔어요. 물론 물약은 오지게 빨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 이도류 진짜 고려해보세요. 이거 오브 같은 경우도 홀리나이트 비싸잖아요. 근데 얘는 영웅 스킬 비싼 걸 배울 필요가 없다니까요. 가성비가 미쳤어요 이건 진짜. 야, 대박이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이도류 지금. 어, 너무 좋은데? 자, 앞으로도 영상 한번 이도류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안녕.